여러분 안녕하세요. 달빛 아래 화월정원입니다. 오늘은 장미 삽목한 아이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사월달부터 장미를 삽목해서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웠습니다. 두 달 동안 삽목한 아이들이 어떻게 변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볼까요? 장미 줄기를 잘라 물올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 장미를 삽목해서 두 달 동안 이렇게 키우는 과정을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장미 삽목 시기는 사계절 다 가능한데요. 그 중에서도 봄이 가장 삽목이 잘 되는데요. 그래서 요번에 저도 장미뿐만 아니라 다른 식물 종류도 삽목을 했는데 거의 다 성공했습니다. 화분에 풀이 많은데요. 계속 뽑아줘도 어, 풀은 계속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지금 보이는 것은 댑싸리인데요. 작년에 키웠던 데다가 이렇게 삽목을 해서 그런지 댑싸리 이렇게 씨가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올라왔네요. 장미가지를 삽목할 때는 두 개나 뭐 세 개 정도 하는 게 아니라 한 열 개에서 이십 개 정도 이렇게 잘라서 삽목하셔야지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아, 싹이 하나도 안 올라오고 뿌리도 없는 아이들이 꽤 되거든요. 아, 삽목하면 한 오십 퍼센트만 성공한다고 이렇게 보면 돼요. 지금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뿌리가 아주 잘 나왔습니다. 여러분 여기 뿌리 나온 거 보이시죠? 아주 튼실하게 자랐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아이도 뿌리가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한번 이렇게 캐보겠습니다. 아, 이 아이는 처음 아이보다는 좀 뿌리가 좀 덜 나왔는데요. 그래도 여기 약간 나왔습니다. 아, 이 아이는 좀 더 커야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아, 지금 보면은요, 이 잎사귀만 나와 있고 하는 아이도 한번 캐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어떨지요? 어, 이 아이는 뿌리가 굉장히 튼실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아주 튼실합니다. 아주 길죠, 뿌리도요. 아, 이 아이는 이렇게 모아서 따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요. 여기는 토분 화분을 제가 준비했거든요. 조금 이따가 토분 화분에다 심어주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장미도 제가 삽목을 했는데 이 아이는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분홍색 줄장미인데 제가 너무 예뻐서 이렇게 끊어다가 제가 삽목을 했는데 딱 한 개만 이렇게 싹이 났어요. 제가 열 개 정도 했는데 이렇게 확률이, 성공 확률이 높진 않습니다. 여기 보이는 것은 제가 무화과를 그 옆에 있는 아주머니께서 주셔가지고 제가 두 개를 이렇게 삽목을 했는데 아, 하나만 성공하고요. 하나는 죽었어요.
아, 요 아이는 어디 있는지 좀 이따 한번 볼까요? 이렇게 먼저 풀부터 뽑아버리고요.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 죽은 가지요. 지금 하나만 성공하고 하나는 이렇게 메말라 죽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하나 성공한 게 어디예요? 자, 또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요. 요 아이는 여러분 궁금하시죠? 요 아이는 하원에서 우리 딸이 저에게 장미 한 송이를 선물해 줬어요. 근데 그 장미가 너무 예뻤거든요. 그래서 장미를 이렇게 꽃이 다 질 때까지 본 다음에 위에는 잘라주고 제가 요 아이를 따로 이렇게 삽목을 했습니다. 여기 잘라준 꽃송이인데 굉장히 크거든요. 예쁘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이쪽에다가 꽂아놓고 지금까지 있었고요. 요 새싹도 다 나와 있죠. 자, 이렇게 잡아서 흔들어도 아주 뿌리가 강력하게 내려져 가지고, 아, 이 아이 한번 캐서 한번 봐야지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로즈마리인데 삽목한 아이인데 요 아이도 아주 튼실하게 아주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요 로즈마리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따로요. 자, 그럼 여기 뿌리가 얼마나 잘 내려졌는지 요 장미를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모종삽으로 이렇게 장미를 캐려고 하는데 어, 잘 되지 않아요. 아주 뿌리가 너무 튼실하게 박혀 있어가지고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 로즈마리가 흔들려가지고 요 아이 따로 심어줘야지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요 풀은 치워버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요 장미를 요 화분에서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이시죠? 뿌리 봐봐요. 굉장히 튼실하게 잘 내렸습니다. 자, 여기 흙을 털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저도 이렇게 성공할 줄 몰랐어요. 아주 튼실하게 잘 됐습니다. 이 아이도 화분에 이렇게 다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뿌리가 아주 잘 내렸습니다. 장미 절화로 삽목한 요 뿌리 잘 내린 아이도 토분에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미 삽목한 아이들이 뿌리가 잘 내리긴 했지만요. 그래도 아직 어린 아이들이기 때문에 배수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굵은 마사를 배수층을 좀 높게 깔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장미 분갈이 할 때 흙은요, 배수가 가장 중요해서 제가 소림마사도 섞어줬고요. 그리고 뿌리 잘 내리도록 제가 거름을 좀 섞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 아이를 분갈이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흙이 채워졌으면 이렇게 장미를 내려주시고요. 여기 이제 뿌리를 잘 펴서 예, 흙 위에다 올려주시고요. 어, 뿌리보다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제가 이렇게 흙을 덮어주려고 해요. 자, 이제 흙을 덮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아가면서 꼭꼭 눌러가면서 흙을 채워갈게요. 어느 정도 장미가 중심에 잡아줬으면요, 저는 이렇게 물을 한번 주고 이 배수가 잘 되는지 확인도 하고, 여기 줄기 부분에 공기가 들어가면 또 아이들이 세균이 들어가서 썩을 수 있으니까 먼저 한번 물을 한번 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흙을 덮어줍니다. 그래서 요 층을 맞춰주시고요. 제가 지금 여기 까는 거는 지금 화산석 돌이라고 하는데요. 요 돌을 위에다 깔아서 예쁘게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제가 맨 위에 화산석 돌을 이렇게 까는데요. 요번에 흙을 씻길 때 제가 이 화산석 돌을 서비스로 받았는데 한번 써보려고 이렇게 위에다가 좀 깔아줬는데요. 어, 물을 줬을 때 흡수도 굉장히 빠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물을 줬을 때 흙이 넘쳐 흐르지 않기 때문에 제가 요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 심을 아이는 장미 삽목한 아이인데 꽃이 핀 아이를 여기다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미 삽목을 하고 나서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데요. 뿌리를 잘 내릴 수 있는 꿀팁 세 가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장미 삽목을 하고 나서 관리하는 첫 번째 꿀팁은요. 바람이 잘 통하는 데다가 화분을 놔두셔야지 흰가루병이 생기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햇빛이 중요한데요. 햇빛이 아주 강한 곳에 화분을 놔두시면은 요 아이들이 뿌리가 잘 내리지 않습니다. 반 그늘진 곳에 요 아이들을 키우는 게 뿌리가 아주 잘 내릴 수 있는 하나의 또 꿀팁입니다. 세 번째 꿀팁이 가장 중요한데요. 뿌리 내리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흙이 마르면 뿌리가 내리지 않기 때문에 저는 화분 밑바닥에 화분 받이를 해주시고요. 거기에 물을 계속 공급해 줬습니다. 그래서 뿌리가 빨리 내릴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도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늦가을이나 겨울에 장미 삽목을 하실 때는요, 이 배양토로 삽목을 하시면 안 되거든요. 녹수토나 산양토를 사용해서 이 배수층을 높여서 이렇게 삽목을 하셔야지 뿌리를 잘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봄에는 배양토로 이렇게 뿌리가 내릴 수 있으니 여러분들도 아직 안 늦었으니 이렇게 한번 배양토로 뿌리 한번 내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장미삽목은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두 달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잎장도 내주고 예쁜 꽃도 피워주니까요. 자, 이제 다 심어졌으니까 화산석으로 예쁘게 위에다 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배양토에 있는 것보다 이렇게 화산석으로 이렇게 까니까 더 예쁜 것 같죠? 예쁘게 핀 장미를 토분에 잘 심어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로즈마리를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미 삽목할 때 같이 있던 아이인데, 어, 삽목한 아이를 뽑다가 이 로즈마리도 같이 뽑혔는데요. 요 아이는 요쪽 작은, 어, 토분에다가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로즈마리도 키우고 있는데요. 가지치기를 하고 나서 이렇게 따로 삽목을 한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두 달 정도 됐고요. 요 아이 말고도 제가 한 열 개 정도 따로 삽목한 아이가 있는데요. 그 아이들 소개할 때 요 아이도 나중에 영상에 따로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 아이들을 삽목을 해봤는데요. 올 봄에요. 이 로즈마리가 삽목하는 게 가장 잘 되고 또 가장 쉬운 것 같아요. 나중에 또 이 아이 따로 영상 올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도 다 심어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배양토 위에 화산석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이 아이는 저면관수로 따로 해야 되기 때문에 굳이 화산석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작은 토분이나 로즈마리 삽목한 아이는 여기에 저면관수를 하려고 요 받침에 따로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요 아이가 로즈마리 삽목한 아이고요. 뒤에 쪽에 있는 아이는 율마 이렇게 삽목한 아이입니다. 나중에 또 뿌리가 잘 내리고 하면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잡았을 때, 아, 잘 흔들리지 않아요. 뿌리가 조금 내리긴 했는데 아직 튼실한 것 같진 않아서 나중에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물을 부어주시면 이렇게 저면 관수로 아이들이 먹을 만큼 물을 빨아들입니다. 항상 이렇게 물을 채워 놓으셔야 돼요. 저면 관수 하실 때는요. 이 아이는 제가 요번에 구입한 아이인데요. 물조리개인데 물을 주려고 제가 구입한 건 아니고요. 나중에 약 같은 걸 뿌려줄 때, 어, 분무기로 뿌리려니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요 아이 하나를 장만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에 물을 담아서 요 위에다가 물을 뿌려주고 있습니다. 밑에 저면관수도 해주셔야 되지만 위에도 이렇게 뿌려주셔야 됩니다. 이 아이는 지금 이렇게 물을 마지막으로 뿌려주고요. 아직 햇빛이 강하니까 이 아이는 따로 그늘진데 이, 삼 일 정도 잘 관리해 준 다음에 햇빛 있는 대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삽목한 아이들은 좀 더 자란 다음에 제가 화분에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달빛 아래 화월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